굉장히 천천히 오정세 씨 중앙으로. 네.
반갑습니다. 히어로에서 주연 역할을 맡은 허당 아빠 오정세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도 사실 저 어렸을 때 개인적으로 저의 영웅은 저희 부모님이셨던 것 같아요.
음.
보면은 그냥 그분들이 제가 어디 뭐 3층에서 떨어져도 어- 어느샌가 저를 받아주실 것 같고 정말 배가 아프면 손만 문질러 주셔도 그냥 다 낫는 것 같고 저만의 영웅이셨던 것 같아요, 부모님들이. 어, 저도 지금 자녀가 있는데 그런 아빠였으면 하는 생각이 항상 드는데 나는 과연 그런 아빠일까라는 궁금증이 항상 예.
음. 지금 계속 말씀하시면서 계속 생각을 하고 계셨죠?
아 근데 생각이 났는데요.
예. 예, 생각났습니까?
예, 났어요. 예, 났는데 어 그냥 나는 어떤 아빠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벌레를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
예, 저희도 오래 기다렸어요. 네.
근데 나방이 한번 저한테 이렇게 왔다 간 적이 있어요.
나방이
근데 들고 있던 딸을 떨어뜨린 적이 있어요.
들고 있던 딸을요.
딸을, 우리 딸을, 예.
나방 때문에.
예.
예.
그래서 정말 미안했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딸에게.
자, 지금 고해성사의 시간이 아니고요. 저희 두 분.
아, 아니에요?
예.
하여튼,
딸을 안고 있었는데 나방, 무서워하는 나방이 와서 딸을 떨어뜨렸던.
예.
예.
그러니까 사실은, 어, 제가 진짜로 어렸을 때 제가 느꼈던 부모님은 아직 못 된 것 같아요. 그런 저의 행동들을 보면 앞으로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도 술 먹고 한번 밟은 적이 있습니다.
저기요, 지금 가정영화입니다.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자,
아, 필살기가요. 일단 아까 썬더맨 슈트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슈트도 남다릅니다. 아까 다른 분들은 타이트하고 불편해서 힘들었다고 하지만 저는 비주얼적으로 되게 힘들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가, 가랑이가 여기 와 있었어요.
무슨 말이죠? 좀 설명을, 예. 예. 아, 배기 바지처럼.
그러니까 네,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다리가 긴 편이 아닌데 그런 의상을 입어서 하여튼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는데 그게 의도된 건가요, 감독님?
예. 그 수트는 그 주문을 해가지고요. 오정세 씨 사이즈에 딱 맞춰서 했는데 그게 이게 늘어, 늘어난 게 아니라 딱 맞춰서 했는데 또
예.
요 공간이 있었어요 안에.
늘어나더라고요. 예.
그래갖고 아, 좀 아, 그런 건가?
아, 그 안에 살이 빠지셨구나. 수트 마치고 나서.
다리가 하여튼 다 되게 짧아 보일 겁니다. 영화를 보시면 <laughs> 그게 무-
당연히 의도하는 거였습니다. 짧아 보이고.
무기면 무기이지 않을까. 다른 히어로와 차별화된.
그렇죠.